안녕하세요. 이안홈즈 이보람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여주시 강천면 강천리에 위치해 있는 남한강 조망이 아주 끝내주는 전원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이곳의 분양가는요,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딱 3억입니다. 네, 3억에 굉장히 저렴하게 책정이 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해서 109평이고요. 연면적은 1층에 14평, 2층에 15평, 그리고 3층에 다락이 6평으로 총 35평입니다. 기반시설로는요, LPG 통합 벌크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상수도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가 심어져 있는 현장이에요. 일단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요, 뭐니 뭐니 해도 view죠. view가 끝내줍니다. 남한강 view가 집 안에서도 보이고요. 향도 남서향으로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1층에 공용 공간인 거실 공간에 창이 폴딩 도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창을 활짝 열어놓고 마당까지 넓게 활용하시면서 이 멋진 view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방 개수는 두 개로 적어가지고요. 실거주 목적으로 활용하신다 그러면 한 두 분 정도 활용하시기 딱 좋고요. 그러니까 은퇴 후에 전원생활을 즐기시거나 아니면 주말에 활용하는 그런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시는 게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간단하게 생활 편의시설과 인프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농협 하나로마트 자차 5분이고요. 초등학교와 중학교도요, 자차로 5분 정도면 충분히 통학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요, 관공서도 자차로 5분 정도고요. 여주 시내, 여주역은요, 자차로 15분 정도니까요. 세컨하우스지만 그렇게 불편한 곳은 아니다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주에 있는 이마트도 자차로 15분이면 충분히 이용이 가능해서 한꺼번에 많은 양의 장을 봐두시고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시는 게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하고요. 제가 오늘은 외부 공간도 많이 보여드리고요. 내부 공간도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밖으로 이동해 가지고요. 제가 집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 단지의 가장 큰 자랑이죠. 남한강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있는 지금 지어져 있는 집들은요, 전부 다 필지로 매입을 하셔가지고요, 맞춤 설계로 집을 지으신 거예요. 앞쪽에 강이 있고요. 집들도 굉장히 멋있게 지어놨습니다. 여기 와서 카메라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물론 집에 올라가도 강이 잘 보이는데요. 저기 앞에 여기 보이는 게 남한강입니다. 주변에 강천섬 캠핑할 수 있는 노지 캠핑장도 있고요. 마지도 있고요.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 밑에는 일단 지금 살고 계신 집주인이 있는 집들이니까요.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다시 이제 집의 앞으로 가서 주차 공간이랑 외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아까 앞쪽으로 이동해서 강 쪽을 보여드렸잖아요. 여기서 꺾어 들어오시면 요 집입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은 여기에 있는 공간에다가 뭐 두 대는 충분하게 대실 수가 있고요. 제가 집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요, 마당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마당이 이렇게, 물론 앞에 집이 있는 바람에 남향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는 해가 잘 들어오진 않습니다. 음지예요. 하지만 메인 마당과 테라스 공간에는 굉장히 해가 잘 들어가지고 마당 공간의 활용도는 굉장히 높아질 겁니다. 네, 이렇게 마당, 해가 쫙 들어오는 마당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지가 109평이에요. 그래서 마당도 상당히 넓습니다. 뭐 지상주차 공간이 충분하게 빠졌는데도 불구하고요, 널찍한 마당에 view가 상당히 좋죠. 해도 너무 잘 들어요. 남서향으로 해가 쫙 들어오기 때문에요. 겨울에도요, 어느 정도 따뜻하게 전원생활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펜스도 설치가 되어 있고, 다른 살고 계신 집들 보니까 조경을요, 사시면서 원하시는 꽃과 바위와 나무를 심어 놓은 모습을 보니까요, 얼른 주인이 생겨가지고 이쁜 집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이쪽에 나와서 집 외관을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집도요, 감각적으로 굉장히 이쁘게 지었습니다. 경량목 구조의 2층 건물이고요. 외벽은 스타코와 그다음에 롱 브릭 타일로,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돼 있어요. 그 밑으로는 이렇게 방부목 데크가 시공이 돼 있고, 이렇게 포치 구조로 아무래도 이 공간 활용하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죠. 여기에다가 쫙 sunroom 시공하셔갖고 바비큐 파티 즐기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콘센트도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요, 이 공간을 잘 활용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앞쪽에는 어닝을 길게 빼셔가지고 여기도 굉장히 쓸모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고, 그렇게 하라고 문도 폴딩 도어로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지만 거실에서 이 공간까지 활용하시기에 동선이 너무너무 좋아요. 해도 잘 들고 세컨하우스 찾으시는 분들 한 번씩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요, 내부 공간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전실의 신발은요, 키 큰 장은 아니고 하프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세컨하우스로 이용할 그런 집이다 보니까 신발 수납 공간이 그렇게 많을 필요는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중문은요, 이렇게 여다지인가요? 미다지인가요? 맨날 헷갈리네요, 이게. 여다지 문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분홍색 프레임으로 문을 짜주셨어요. 여기가 이제 이 집의 거실과 주방, 1층에는 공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단 한눈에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죠. 현재 시간은 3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남향으로 치우쳐져 있는 남서향인데요. 채광 걱정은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굉장히 채광이 좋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보니까요, two-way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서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나실 수가 있습니다.
창이 있고요. 앞에는 폴딩으로 되어 있어서 날 좋은 날 이 폴딩을 쫙 열어놓고 거의 대부분 집들이 sunroom 시공을 하셨더라고요. 어닝이라든지 앞에 있는 공간까지 활용하신다 그러면 충분하게 사용이 가능할 거예요. TV 이쪽에다 설치하시고요. 소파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배치하셔도 되고, 세컨하우스까지 와서 굳이 TV 볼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멋있게 그냥 소파 딱 놓으세요. 앞에 있는 view, 강view를 보시면서 굉장히 휴식을, 힐링을 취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주방입니다. 먼저 대면형으로 그냥 여기에서 간단하게 식사 즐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별도의 식탁 설치가 필요 없습니다. 3구 쿡탑 위쪽으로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 요거 창도 열리는 창입니다. 그래서 환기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바람이 굉장히 잘, 강바람이 막 불어오는데 환기가 굉장히 잘 됩니다. 여기는 냉장고, 양문 개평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에 수납 공간, 옆으로도 수납 공간, 아마 밥솥자리라든지 이런 거 하시려고 이렇게 마련해 주셨고, 여기 와서 보여주시면 콘센트, 멀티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가전제품 올려놓으시기도 수월하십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싱크볼 옆쪽으로도 전부 다 수납 공간이에요. 그래서 세컨하우스지만 또는 은퇴 후에 즐기는 전원생활이지만 요 정도 수납 공간이 있으셔야 그래도 주방 수납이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안쪽에는 세탁기, 건조기 배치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층에 있는 이런 공용 공간에서요, 마당과 함께 view를 즐기시면서 여유 있는 전원생활이 가능한 그런 집이에요. 그리고 안쪽에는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에 양변기, 세면기 준비가 되어 있고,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샤워기 달린 수전, 그러면 충분히 샤워도 가능합니다. 환풍기, 환기창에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두 개의 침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올라가는 계단 안전하게 벽 사이에 있고 자작나무 합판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네, 이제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2층에는 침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이 방부터. 이 방이 작은 방이에요. 근데 저는 작은 방 쓸래요. <laughs> 여기가 view가 <laughs> 너무 좋아요. 미쳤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남한강. 야, 기가 막히고요. 여기 전부 다 분양이 됐고, 남아있는 필지들도 전부 다 분양이 됐다고 합니다. 요 집 하나 남아있다고 하는데 분양가도 굉장히 저렴하죠. 3억이니까 한 번씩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바닥은 강마루고요. 벽과 천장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제가요, 레이저 줄자를 안 가져와서 실시간으로 재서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추후에 제가 줄자로 재서 다 자막으로 기재를 해드릴게요. 코너 창에다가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에 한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옷걸이로 사용하셔도 될 만큼 공간은 충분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층고도 높고 벽걸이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침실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 이 문의 디테일 한번 보세요. <laughs> 너무 이뻐요. 이렇게 아치형으로 문을 만들어 줘 가지고요. 굉장히 이쁜 그런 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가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 공간으로 가기 전에 이렇게 툇마루가 있어요. 이 집의 장점이 뭐죠? 채광이 좋고 view가 좋은 거잖아요. 그러면 채광이 가장 좋고 view가 가장 좋은 곳에 이런 공간을 마련은 당연히 해둬야죠. 그러면 여기다가 빈백 같은 거 놓으시고 책 읽으셔도 되고요. 아이패드 같은 거 보시면서 유튜브 같은 거 보신다고 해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이 옆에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도 실거주 목적으로 되어 있는 큰 방이 굳이 필요 없습니다. 여기는 이런 view가 중요하기 때문에 한쪽 벽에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이렇게 수납 공간 다 준비가 되어 있고, 바닥 강마루에 실크 벽지 역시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view를 봐야죠. 채광이랑 여기 앞에 있는 창을 통해서 너무너무 멋진 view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침대 갖다 놓으시고 조그마한 화장대 하나 놓으신다 그러면 침실 공간으로 충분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요 옷 수납 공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안쪽에 이렇게 조그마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은퇴 후에 전원생활을 하신다 그러면 요거 걷어내시고요, 화장대 공간을 여기에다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안방 전용 화장실, 양변기, 세면기, 수납 공간에 거울, 환기창, 샤워기까지 전부 다 마련이 되어 있고 환풍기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게요, 요거를 내리면 위에 있는 다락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짐들을 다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방 화장실인데 옆에 있는 방 쓰시는 분은 화장실 이용하시기가 힘드니까 옆에 이렇게 게스트 화장실을 마련해 두셨습니다. 샤워를 못하는 불편함은 좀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세컨하우스를 활용하실 거니까 요 정도 불편함은 충분히 감수하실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 다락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다락 공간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올라오는 계단도 역시 자작나무 합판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되어 있는 조명들이 굉장히 이쁘고요. 다락 공간의 층고가 잘 나왔습니다. 넓진 않아요. 넓진 않지만 이 공간에서 창문 활짝 열어놓고 휴식 즐기시면서 맥주 한잔, 땅콩, 버터 오징어 <laughs> 놓으시고 여기에서 유튜브 보시거나 아니면 책을 읽으시거나 아니면 여기서 그냥 앞에 있는 강을 쭉 여기다가 책상 갖다 놓고요. 그냥 강을 바라보고만 있기만 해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광주 용인에 있는 주택들 소개해드릴 때 아쉬운 부분들이 물론 있었어요. 집은 너무너무 좋은데 내가 좋아하는 숲세권, 내가 좋아하는 강세권 <laughs> 이런 거를 느끼실 수가 없잖아요. 완벽한 전원이 아니었는데 그런 부족한 부분들, 전원 생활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렇게 여주까지 조금 멀긴 하지만요, 한 번씩 생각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경기도 여주시 강천면 강천리에 위치해 있는 남한강 조망이 끝내주는 전원주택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일단 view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채광도 끝내주고요. 여기 살고 계신 분들을 인터뷰를 살짝 해봤는데요. 만족도가 상당히 높으시더라고요. 조용하게 전원생활을 즐기면서 마지막 노후를 보내시는 분들 계셨고요. 또는 어린 자녀분들을 키우시고 실거주 목적으로 살고 계신 분들 계셨고요. 그리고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다양한 목적에 맞게 이 집을 선택해서 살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직접 방문 원하시는 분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